앞가드가 뭐예요? 보통 가드할 때 뒤로 막잖아요. 뒤로 당기고 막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레버를 앞으로 밀어, 밀어서 가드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보고 앞가드라고 하는데, 간단하, 간단하게 요거 데스 끝나면은 잠깐만 설명해드리고 갈게요. Thank you! 자, 앞가드에 대한 가장, 앞가드의 가장 기본적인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진짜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이 기술 카운터 나고 이거 확정타로 맞는 거 엄청 많이들 맞으셨을 거예요. 이거 딱 맞으면 뒷가드를 하면은 보시면은 딱 맞고 나서 지금 한 상대방이랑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아홉 시 방향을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쵸? 뒷가드를 하면은 딱 백팔십 도 돌아와요. 이렇게 지금 다리가 화면 쪽으로 돌아오게끔 이렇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드가 안 돼. 근데 이걸 레버를 앞으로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가드가 된다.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이거 저 레버 그냥 앞으로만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를 카운터 딱 나자마자 레버를 앞으로 딱 당기는 거야. 그 다음에 딜캐. 이제 상대가 이거를 막을 줄 아네? 그러면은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또 다른 거 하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앞, 앞 하단 가드를 하면 되겠죠. 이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보고 막을 수 있으신 동체 시력을 가진 분들은 좋겠지만, 저는 이걸 보고 못 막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어, 자, 그리고, 아, 맞아요. 니건. 니건으로도 설명해 드릴게요. 니건도 이 상황 있죠. 다음에 보통 이거라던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죠. 이걸 앉아서 하려고 하면은 중단을 맞아야 돼요. 이렇게. 근데 앉아서 가드를 하면은 이렇게 상단을 피할 수 있다. 앞가드 하면 중단이 가드가 되고, 이런 거 약간 심리죠. 뒷가드 하면은 무조건 다 뒤집니다. 다 쳐맞습니다. 이런 약간 틀어진 상황에서, 틀어진 상황에서의 가드법을 앞가드나 앉아가드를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오케이?
저도 이거의 정확한 원리는 모르는데 사실 이게 가드가 아니라 사실 레버를 그냥 앞으로 가는 거죠. 앞으로 내가 간다는 입력을 하는 건데 그때 맞아요. 정확하게 말씀하신 게 축이 보정이 되는 거예요. 정면으로 딱 돌아오니까 중립가드 상황을 강제로 좀 만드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도 이거에 막 심오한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Thank you! 뒤로 뛰어 넘어가는 거예요. 잠깐만. 이건 사실 낙켓이죠. 그쵸? 낙켓이죠. 낙법을 치면은 뒤를 잡히는데 이거에 대한 가드법은 이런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 나오죠. 보통. 내가 만약에 맞았어. 상대가 점프했, 내가 낙법을 치고 있는데 상대가 점프하는 거를 봤다? 그러면은 여기서 개겨서 정면으로 돌아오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마 이 새끼야. 일단 쳐맞아. 아 잠깐만. 좀, 좀, 쳐, 쳐맞으라고. 나이스. 이게 아니야. 가만히 있어. 하지마. 멈춰. 이건 제가 어떻게 설명해 드릴 방법이 없네요. 그냥 알아서 앞가드 개념만 알면은 웬만하면 날먹 피할 수 있, 있는 상황들이 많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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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어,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저게 이기지?